한번 택시 기사님 이 길 처음 와봤어요. 자기 전주 살면서도 이렇게 멋지다는 이야기만 들었지 이 길은 처음 와봤대.
그럼 돈 받아.
저기가 국사봉인가 보다.
국사봉은 배낭 두고 가는 데잖아.
아, 그래?
오른쪽에 제일 높은데 저기.
저거? 저거?
예.
뭐 1봉, 2봉, 3봉, 4봉 이렇게 있어.
아, 국사봉.
아, 더워. 왜 이렇게 가팔라, 여기?
저희가 씨, 배낭풀. 왕푼 하나. 왕푼 하나.
뒤에 오세요.
예.
시원해. 바람 좋다. 너무 시원해.
와. 여기서 대장이 여기에요, 제 박지? 우와.
아, 진짜 좀 아쉽네, 진짜.
이게
붕어섬은
뭐지?
춘천에 가야 붕어 모양 생겼어.
바다인가?
있죠. 예. 근데 여기도 이름이 붕어섬이더라고.
아, 여기도?
보통 5.7이 기초 5.8, 5.7이 기초.
아.
보통 한다 그러면 5.9. 아, 깜짝이야.
실내 현장 기준으로?
네.
음.
그리고 좀 늘었다 싶으면 10A, 10B. 근데 거기서 이제 늘질 않아. 그러면 이제 80, 축구를 해야 돼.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수직벽이다. 그러면 뭐 쉽게 말하면 F
사장님, 내가 잡아줄게요.
수직벽이라고 하면.
근데 생각보다 어려운
야, 얘들아는 좋겠다. 안 걸려서. 아, 그 처음에 그냥 치면 다른 데 만지지 않아요? 더 팔딱하는 게 낫지. 보드 잘 잡으세요?
뭐예요?
야, 내가 이게 진을 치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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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에다가 비박도 초보에다가 뭐 잘하는 거 뭐 있어?
진을 치는 거 배웠어. 뭐 언젠가 잘하겠죠. 언젠가 잘하겠죠. 세 번 죽이는데요. 아, 야, 이게 정도구나.
그러면 그게 경사가 높아진 거 아니에요, 사장님?
어떻게? 이렇게? 이쪽에 이쪽에.
아, 동영상 찍겠네. 내 지금 계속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아, 이거, 저 정면 찍겠네. 아, 이게, 야.
와우, 와우.
아, 뭐, 편집해야지, 뭐, 내 건데. 그런 사람하고 금수산 둘이 갔는데, 와, 일몰이, 나는 산에 그래 다니면서 그런 일몰 처음 봤어. 그 사람도 자기 사진 찍으러 다니는데 그런 거 처음 봤대. 하늘이 천지개벽이 되는 거야. 구름이 많이 낀 거야.
네.
둘이 다칠 때까지 앉아 있는 거야.
동영상.
왜?
동영상 촬영되고 있잖아요.
아, 비키달라고? 아, 그러면 얘기하면 비켜주지. 아, 뭐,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 내가 어떻게 알아? 내가 무슨 위에 있다고. 뭘 어떻게 봐.
갑자기 분위기가 왜 싸해지죠?
우리가 예약한 게 오후 4시 편인데 8시 편이 있다고 지금 도착했어. 아마 한 개 더 들어갔을 텐데.
망에다 딱 놓고 숨겨야 돼 자기 거에.
난 내 건 줄 알았지. 깜깜한데 딱 보이는데.
만약에 렌즈에 돌아오셨으면 한 3개 넣어도 돼요.
그래, 너 위 밥도 아니고
3개 있어요.
네.
햇반도 있어?
예? 햇반 없어요. 아까 저도 밥 돌릴 거 있는데.
얘는 일로.
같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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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짠짠짠짠.
아유, 못 기다리겠다. 자, 자, 수고하셨습니다.
멋진 밥입니다.
야. 하나 먹어봐봐. 어? 삼겹? 됐어. 어제 저기.
어제 내가 보던
됐어, 그거는 먹자.
그러니까.
기린 사람은 못 먹고.
어제 그거는 저거 집에 시장에서 온 거예요.
얘는 어디서 파는 거야?
가서 그냥.
네 개나 있어, 이거 안 먹어서.
다 넣을 수 있나 여기 다?
아니야, 너무 많아.
것 같은데.
다 들어가. 여기 돼지 여기도 이렇게
아니, 화력이 되는 거
돼.
언니 이거 다 넣을 수 있어?
잠깐만, 넣을 수 있는데 연료를.
언니 내가 그럼 이거 줄게요. 여기 있어요.
이건 뭐예요?
많긴 해, 많긴 해.
이거
너무 비싸더라.
사람들이 안 간대, 이 동네 사람들은.
일산도 막 맛이 없어.
그래서 내 친구놈이 이런데 백반집 가라 하니까 맞아요, 백반집. 아, 아무데나 가면 잘해. 백반집.
그럼 내일 백반집이에요?
어, 백반집. 남부시장에도 백반집 하나 있어.
아니, 그럼 내일은 택시 기사님 추천해주는 백반집으로 가면 되겠다.
그러니까 야, 백반집 잘한 데 없어요.
소원이 왜 절로 안 왔어?
여기도 좋아요.